오늘은 베어본즈 언박싱을 해볼 거예요. 우리가 산 거는
이 친구는 에디슨미니
에디슨미니 핑크색이랑 회색,
회색, 그레이색,
그 다음에 얘는 39.
에디슨3구.
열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너무 예쁘다 이거.
오,
이런 카드.
Warranty 카드.
따라란딴. 건전지 넣고 하는 거랑 이렇게 USB 꽂고 하는 거 두 가지 방법이에요. 충전식은 아니에요. <laughs> 나 잘해?
응.
색깔이 너무 예뻐요.
오, 이쁘다.
근데 이렇게 실제로 보는 거랑 화면에서 보는 거랑 색 차이가 있어, 그지? 이렇게 실제로 보는 게 더 진한 색이야. 진한 핑크색.
진짜 이쁘다. 그리고
건전지를 넣어볼게요. 뜯는 동안 <clears throat> 저는 건전지를 넣었습니다. 건전지를 넣었고 이제 한번 켜볼게요.
오, 두 가지.
오! 1단계, 그 다음에 2단계.
오, 밝다. 불 한번 끄고 이따가 다시 보자.
그래. 너무 예뻐. 진짜 너무 예뻐. 실물이 훨씬 예뻐요.
오, 회색깔
너무 예뻐. 너무 귀엽다. 귀요미. 진짜 귀여워. 그지? 어때?
베어본즈.
어때 오빠? 실제로 보니까? 너무 귀엽다.
이쁘다. 그러니까 이것도 건전지 한번 볼까?
감성 캠핑 하기 위해서, 아이고 시끄러워. 전등을 샀지만 우리는 감성 캠핑이 아니라는 거. <laughs> 예쁘다 진짜. 귀여워. 너무너무 귀여워. 그지? 오. 1단계, 2단계.
오,
핑크색이 뭔가 더 밝은 것 같아. 불이 아닌가? 이렇게 두면은 너무너무 예뻐요. 그지?
아니야, 똑같아.
<clears throat>
이렇게 해가지고 최대 밝기에서 5시간.
5시간.
이 상태로는 20시간.
빨리 텐트에 달고 싶다.
오, 진짜 귀엽다.
귀엽다 진짜. 이제 나중에 언박싱하고 다시 찍어보자.
한 병.
됐고, 이제 이거는 여기 뒤에 놔두고. 아, 달그락달그락 시끄러워 죽겠네. 이제 3구! 에디슨 3구.
보조 배터리 어딨노?
보조 배터리 제 가방에 있습니다. 여기 노란색 가방에. 이거는 쿠퍼색 에디슨 3구.
이거 두 개 크기 비교 한번 해봐. 얘하고 크기.
크기 비교. 얘는 여기 바닥이 없고 대롱대롱 매달려 있고, 얘는 바닥이 있고 하나, 얘는 3개.
얘는 거리, 얘는 천장에 이제 거는 거.
너무 귀여워요. 진짜 귀여워. 이런 색깔이에요. 이런 색. 아우, 시끄러워. 이제 보조 배터리에 연결을 해서 한번 켜볼게요. 버튼, 얘는 버튼이 있어요, 여기.
얘도 1단, 2단 있고 1단. 어? 왜 안 되지? 보조 배터리 전원 따로 있나?
보조 배터리 전원이 지금 <laughs> 보조 배터리가 아이고 다 나갔네요. <laughs>
보조 배터리 내 거 같아.
보조 배터리에 배터리가 없어요. 그냥 언박싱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오빠?
응?
언박싱 이렇게 하는 거 맞아?
몰라, 편집을 잘해야 돼. 유튜버는 편집이 중요해.
편집 못해. 빨리 와.
짠, 1단.
오!
그리고 2단계.
1단계. 오, 확실히 2단계 엄청 밝아요.
1단계 얘하고 비교. 얘 1단계.
얘도 1단계. 왜 이렇게 화면이 어둡지? 왜 이렇게 어둡노?
불을 꺼보자.
근데 핑크색 정말, 아이. 예쁘다. 노랑불. 따뜻해 보이는 주황불.
그거 1단계하고 2단계, 이거 2단계.
이것도 2단계.
3구가, 에디슨 3구가 좀 더 밝은가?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비슷한 것 같기도 하네.
여기 마크가 손톱이 너무 더럽네. 마크가 이렇게 있고 진짜 예뻐요. 오빠 어때?
이쁘다.
진짜 귀엽고 예뻐. 이거는 회색.
튼튼해.
회색도 이렇게 보는 귀엽다. 귀여워요, 되게. 귀여워, 그냥 귀여워. 에디슨 3구.
이런 세 개예요.
그만 찍어.
아무튼 베어본즈 에디슨 39랑 이거 이름 뭐라고?
이거 에디슨 미니.
에디슨 미니 언박싱 끝!
다음 언박싱은 그거 베어본즈 레일로드.
<laughs> 다음 언박싱은 에어본즈 레일로드?
레일로드.
그건 사지마. 그러면 안녕. 오빠도 안녕해. 안녕.
안녕.
<laughs>